안녕하세요. 스펙트 익 스피킹 강사 임설라입니다. 우리 2강부터 이제 파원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배워 보게 될 건데요. 2강에서 우리가 배워 보게 될 것은 강세, 억양, 따라잡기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강세, 억양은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열심히 연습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 강세 억양을 연습하는지 하나하나 배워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p a r 1 유형, 1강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요. 어, 문제 수는 두 가지가 나온다고 했었죠. 그리고 그 연습하는 시간 45초, 그리고 답변하는 시간 45초가 주어지게 되겠고요. 그리고 화면에서는 트랙션과 지문이 각각 하나씩 띄워지게 될 거고요. 음성적인 정보 역시 지시문은, 디렉션은 읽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 기준은 발음, 억양, 강세, 이세 가지 부분에 관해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될 거고요. 이제 어떤 지문의 유형들은요. 광고나 안내문이나 소개 발표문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마치 정말 그 안내문을 하는 사람처럼 광고를 하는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읽어 내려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억양에 관해서 useful tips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45초 동안 주어지는 이 시간 동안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일단 지문을 한번 쭉 읽어 보셔야 되겠죠? 큰 소리로 따라 여러 번 읽어 보셔야 되겠고요. 지문을 한번 읽어 보시면 보통 시간이 25초 내지 30초 정도가 소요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제 한 15초 남아 있는 시간 동안에는 발음이 꼬이거나 또는 고유 명사나 숫자 같은 것이 막힘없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가를 한번더 읽어 읽어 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연습 시간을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라는 얘기겠고요. 그리고 이제 녹음이 되면 여러분들 다 이제 자연스럽게 녹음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억양을 살리면서 실감나게 연기를 해라. 그 얘기였고요. 그리고 우리 강세 부분 오늘 얘기를 하게 될 건데 강주원의 목소리를 좀더 크게 천천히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그 녹음하는 동안에 실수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떡하나요? 정말 능청스럽게 자연스럽게 그 문장을 다시 읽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부터 조금 틀리신다면 선부터 읽어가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문장이 긴데 중간 부분부터 틀렸다 하시면 그한 앞단어, 한 두세 단어 전부터 자연스럽게 다시 읽어 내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파트 1을 시작하기 있어서 기본적인 부, 부분이고요. 그리고 뭔가 우리가 원어민처럼 빠르게 읽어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냥 큰 소리로 천천히 정확하게 읽어 내려가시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이그잼퍼 여러분들 한번 연습 미리 해 보셨나요? 제가 항상 강좌를 듣기 전에 이그잼퍼 액트리스 1 2는 방법을 잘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 내가 얘기를 할 것인가? 한번 연습을 해보고 강좌를 들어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시 듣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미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시고요. 어, 풀이는 이따 뒤에서 같이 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이 앤서를 어떻게 잘할수 있을까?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우리 강세와 억양 스트레슨 인토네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 억양 인토네이션 속에 강세와. 끊어 읽기라는 요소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이첫 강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강세를 어떻게 두고 어디서 끊어 읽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배워가셔야 되거든요. 일단 먼저 강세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강세는 내가 강조하려는 단어는 좀더 목소리를 크게, 천천히, 그리고 높게 읽어 주시면 됩니다. 우리 한국말이 굉장히 모노톤이거든요 우리는 아주 이렇게 뭔가 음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쫙 그냥 차분하게 읽어 내려가는 어투라면 영어는 그 악센트랑 강세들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리드믹한 의미가 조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조하는 단어 크게 높게 천천히 읽는다 부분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 읽어 내려가는가, 어떤 부분을 강조를 하는가라는 부분을 일단 먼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기본적인 문장이라면 항상 주어 목적어 부분에 좀더 강세를 두시면 됩니다. 우리 강세 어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하라고 아, 어떻게 한다 했죠? 그렇죠. 크게, 높게, 천천히 읽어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Jessica speaks. English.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천천히 내시면 되는 거죠. Jessica speaks English. 오케이? 그다음에 기본 문장이 이런 식으로 아닌 경우들은요. 우리 의미어와 기능어라는 것이 있는데 의미어에 강세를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의미어라는 것은 사실 우리 이 문장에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키워드, 키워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어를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천천히, 높게 읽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예문을 좀 볼게요. Have you always dreamed of playing an instrument? 이런 예문이 나왔는데, 항상 부사, 항상인지, 가끔인지 의미 전달 중요하겠죠. 그리고 뭐를 연주하는 거, 이 전치사 뒤에 목적어 부분, 이 플레이인데 기타를 연주하는지 뭐 드럼을 연, 연주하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죠? something 목적어도 역시 강조를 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능어라는 것은 문법적인 기능만 하는 그런 어, 요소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have you 뭐 of 이런 것들은 굳이 없어도 의미를 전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능어들은 목소리를 좀 작게 의미여는 목소리를 크게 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강세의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Have you always dreamed of playing an instrument? playing on instrument. 이게 아니라, playing an instrument. 조금 더 목소리를, 우리 랩하듯이. 그렇게 조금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내용어와 기능어, 그 강세어를 조금 더 구별을 해 봤는데요. 의미어는요, 우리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의문사, 지시사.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강세를 가지는 건데 주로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요소들을 신경 쓰기 어렵다면 동사, 부사, 형용사 이 정도만 이제 좀 포커스, 강세를 둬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특히 숫자, 그리고 대문자로 시작하는 고유 명사들은 항상 크게 또박또박 읽어내려 간다. 역시 강세를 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합명사 이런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 어, 계좌 정보, account information. 이런 것들이 나오면 account information. account. 앞에 명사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동사 목적어 이런 구조에서는 목적어를 조금 더 강조를 한다. 우리 앞서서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명령문에서 첫 번째 동사, sit down, stand up. 이런 것들도 sit down, stand up. 이렇게. 첫 번째 동사의 강조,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강세와 박자는 비례한다. 강세를 높여 되면 박자도 조금 더 천천히 늘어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기능어, 의미적 의미가 없는 거예요. 관사, 전치사, I, you, 뭐 이런 인칭 대명사, 소유 대명사 mine. 이런 것들 접속사, 뭐 원, 비동사, 뭐 should, 조동사 이런 애들을 주로 강세를 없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숫자 강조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연도는 1991년 이렇게 강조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강세 약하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세 부분 오늘 요 포인트만 잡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끊어 읽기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 어디 어디서 끊어 읽는가. 여러분들이 그 45초 주어지는 시간 동안에 가장 먼저 분석을 해 주셔야 되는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끊어 읽는 거는요. 심표 뒤에서, 여기 예를 들어서 심표 뒤에서 한 템포 끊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접속사 또는 전치사는 앞 또는 뒤, 앞에서 끊어 주셔도 되겠고요. 뒤에서 끊어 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even though 하고 끊어 주셔도 되고 그 앞에 어떤 문장들이 열거되어 있으면 그 앞에서 살짝 끊어 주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절 같은 것이 나와도 역시 살짝 그 대절 앞 뒤에서 끊어 주시면 되겠고요. 관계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주어가 길어요. 예를 들어서 this beautiful building. 얘가 좀 길다라고 느껴지시면 살짝 더 템포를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끝은 당연히 끊어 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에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 끊어 읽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조 부사 앞 additionally 뭐 so 이런 강조 부사들 앞에서 한번더 끊어 주시면 되겠고요. 투부정사들이 나오면 역시 투부정사 나오면 이 앞에 한번더 끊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끊어 읽기는 보통 큰 가닥은 아 콤마가 나오면 항상 끊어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하시고요. 문장이 끝나면 조금 더 템포를 주고 다음 문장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험에 매달 나오는 요소들입니다. 딱 보자마자 아 여기서 점수 주는구나. 무조건 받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열거형이라고 나와 있죠 a, b, and 또는 or, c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억양 신경 써 주셔야 돼요 상승 어조, 상승 유지, 하강 어조라고 적어놨는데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마무리 and 하고 마무리 억양을 낮춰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면요 I have a lot of bags. 우리 관계사 앞에 한번 템포 준다라고 했었죠. Are, which are the bags, shoulder bags, and backpacks. 하면서 억양을 마무리를 치는 거죠. 그래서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항상 열거가 되는 순간 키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억양의 종류를 숙지하여 연습하기 라고 적혀있죠. 평서문은 This is s a l a from ABC airline. 억양을 낮춰 주셔야죠. 그랬어? 높이그 의문문이 아니니까 당연히 억양을 마무리를 낮춰 주신다라는 얘기겠고요. Yes, or 의문문을 우리 그랬어? 그랬니? 억양을 높여 주겠죠. 그래서 Will you buy an e l e c t r i c item from a second-hand store? 하면서 높여니까 억양을 높여 줘야 된다. 그 얘기겠고요. 평소문과 의문문을 잘 아시겠죠? 그리고 잠깐 비교로써 의문사 의문문은 더블 H o 션이나 how o 션을 강조를 하고요, 이 의문사들을 강조를 해주고 마무리에 이 음, 억양은 낮춰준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렇게 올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What's your name? 이렇게 WH question은 그어 퀘스천이로 퀘스천 마크로 끝나지만 마무리를 낮춰 준다라는 얘기겠고요. 의문사를 강조한다. 그 얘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비종결문들 이런 것들 연습하실 때는 콤마 나오면 억양 높이고 마침표로 끝나면 억양 내린다. 그 연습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콤마 나까끊어 주고 and then 부사 한번 끊어주고요 그대로 읽어주시는 거죠. 자, let's start right now, and then you won't be late. You won't be late. 이런 것들 강조해주시면 되겠죠. 자, 끊어읽게 한번 더 연습. 어디 콤마 앞에 그리고 주어 길면 어떻게 하자고요? 주어 길면 끊어주자. 그래서 이제 higher than that of females. 그대로 끊어주면 되죠. So in this study, 어경 높여주실고요. The percentage of males is higher than that of females. 하면서 이제 목적어 부분, male이 이제 어떤 여성들보다 조금 더 이제 뭐 percentage가 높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다음에 어 끊어줄게 한번 가볼까요? Check your voice messages. 하면서 W H 앞에 한번 끊어줬고요. 그리고 우리 강조해야 되는 거 숫자 그리고 chat 동사. 목적어, 그리고 복합명사는 어디에 조금 더 앞에 명사에 강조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I've checked your voice message which you left three years ago. 이런, three hours ago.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끊어 읽는 연습 열심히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오늘 강의는 일단 여기까지 포인트를 잡아 주시면 되겠고요. 별로 많지 않았죠. 그래서 항상 큰 소리로 읽고, 끊어 읽기 찾고 어, 키포인트 강세되는 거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천천히 높게 읽는다 그 부분만 오늘 명심하시면 되겠고요 연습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점보 이제 앞서서 여러분들 많이 연습을 해보셨기 때문에 바로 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보시면요 첫 번째 문제 우리 끊어 읽는 연습부터 해볼까요. 뭔가 문장이 짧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끊어 읽는 템포 줄 필요 없겠고요. 강조해야 되는 거 어디? 부사, 명사, 동사 이런 것들 우리 이제 강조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부사, why? 전치사 뒤에 목적어, 목적어 이렇게 강조를 해줬네요. 한번 목소리를 크게 읽어 볼까요? Have you, have you eagerly dreamed of playing a musical instrument? 이렇게 억양 높여 주죠, 오케이? Okay? 다음 문장, if so, 그 다음에 여기까지네요. 자, if so, 억양 높여주셔야 되겠고요. 강조어 어디? 지금이 뭐다? Something이다. 역시 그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 강조를 해주네요. If so, now is your chance. Now is your chance. 목소리를 좀더 크고 또 느리, 느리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장 한번 끊어볼까요? w e r i n s t i t l e offers a bar o lessons. 자 뭔가 문장 길다 싶으면 한번더 전치사구에서 끊어줘도 무방하고요. 전면구 한번 끊어줬죠. 그리고 우리 점수 내는 포인트 나오네요. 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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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양 어, 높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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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고 그 부분 캐치해 주셔야 되고요. 대문자들 큰소리로 또박또박 읽어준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한번 읽어볼게요. Our institute offers a wide variety of lessons in various instruments such as the piano, guitar, saxophone, and violin at Santa Maria Music Institute. Santa Maria Music Institute. 조금 더 크고 천천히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부사. 얘도 뭐 강조해줘도 상관없겠네요. 어쨌거나 콤마니까한 템포 끊어줬고요. 절, if부터 곱마까지 한번 더. 그 다음에 마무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강조. additionally. 얘도 뭐 강조해 줍시다. 그 다음에 w e e k 인지 w e e 지 t h u r 인지 날짜적인 표현. 역시 핵심어죠. 그래서 강조. 그리고 first인지 숫자 부분 강조. 그리고 이게 무료인지 돈을 내야 되는지 중요하겠죠. 의미적인 전달. free. 까지 강조를 해줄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Additionally, if you sign up until this weekend you will get the first week of lessons free. 하면서 조금 더 강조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이네요. 자, 여기 콤마까지 끊어주고요. 그리고 숫자 앞에 or, and 이런 접속사 앞에 한번 끊어주고요. 전치사구 뒤에 길어지니까 여기 앞에 한번더 템포를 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명령문 콜. 명령문에서 우리 동사 강조해 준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디 몇 번으로 전화해라. 숫자적인 부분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명령문 역시 동사 강조, 주소 강조해 주셔야 되겠죠? 자, 읽어 볼게요. For more detailed information call us at one, two, thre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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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or oh, or visit our website at www. 콤 a not이라고 죠 t centermariamusic.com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S-A-N 이렇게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죠 그대로 명칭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dot 요거 점점점 이렇게 뭐 WW점 이러시면 안되겠죠. 그쵸? that 이라고 얘기해 준다라는 거. 이 okay, 점프 한번더 연습해 보시고요. Actual test 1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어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또 바로 분석 해봅시다. 끊어 읽기. 콤마 앞에 한번 마무리 조금 더 포즈를 준다. 이 얘기였고요. 자 summer인지 fall인지 중요하겠죠. 명사 강조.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일 때 목적어를 조금 더 강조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읽어봅시다. Summer is upon us and you deserve a vacation. Deserve a vacation. Deserve a vacation. 이런 식으로 읽는 거 아니죠? Deserve a vacation. 오케그 okay? 다음에 문장 보시면요. 어, 주어가기니까 주어 앞에 명사구 앞에 한번 끊어 줬네요. 그리고 전치사구 앞에도 한번 끊어 주고요. 대문자로 시작하는 거 명칭, 지역 명칭 역시 강조해 주고 숫자 강조해서 읽어 주셔야 되겠죠? The Nelson o r Travel Company has eight locations in Korea. eight locations in Korea. 오케이? Okay. 그다음 문장 열거 되네요. 점수 따내는 포인트가 되겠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다음에 전치사구 앞에 한번 콤마 그리고 콤마니까 또 억양 올리고, 그다음에 쭉가 주네요. 그리고 이제 강조해 줘야 되는 부분 가장 싸다, 저렴하다 이런 의미를 또 강조를 해 줘야 되겠죠. 형용사 강조해 줬고요. 뭐 이런 목적어들 역시 강조해 줘도 무방하네요. 그리고 다음 vacation에, 이런, 지금인지 다음인지 시간적인 표현 중요하겠죠? 음, 암치 한번 읽어봅시다. We promise to find the trip-based flights, accommodations, and tour packages for your next vacation, regardless of your destination. Okay? regardless of, regardless of. 무엇에도 불구하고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상관없이, 이미를 전달해야 되니까 아주 중요하게 강조를 해주고 있죠. 포인트를 주고 있죠. 그다음에 just think, think 생각해봐. a minute 콤마니까 어양 높여 주셔야 되겠죠. 그다음에 어 뭔가 문장 길면요, 주 전명구 앞에 살짝 끊어 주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전치사구 앞에 한번 끊어줬고요. 자, 숫자 정확하게 읽을 연습하시면서요. a minute you can be one step closer. To your ideal vacation By calling 천천히 크게 456-0022 Today 하면서 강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죠 뭐 Actual c e s t 1도 어렵진 않았네요 그 다음 Actual c e s t 2 지문이 조금 길어지죠? 역시 졸 필요 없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음, 대문자로 시작하는 거, 그게 또박또박 읽는다고 얘기했고요. 주어가 길어졌을 때 주어 앞에 한 번, 보호주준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just, 부사, 대문자, 강조해 줄까요? Workton Business Institute has just opened in San Francisco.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천천히, just, 이런 것들도, 막, 이런 의미니까, 부사라서 조금 더 강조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장 열거대여 조심하셔야 되겠죠. 어그 다음에 끊어 읽는 부분은요. Programs 이 정도 한번 문장 기니까 템포 주셔도 되, 되겠고요. 쭉쭉쭉 가주네요. 억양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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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의식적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Full-time인지 Part-time인지 의미 전달 중요하니까 형용사 부분 강조해 주네요. We are offering full-time sugar programs in finance accounting, management, and more. 이렇게 억양을 낮춰주는 거죠. finance, accounting, management, and more. 오케이. Okay. 그 다음에 also, 콤마, 억양 높여주죠. also, 그 다음에 뭔가, and, or, 앞에 한번 템포, 그리고 options, 전치사구 앞에 살짝 끊어주네요. also, we have a lot of night and weekend options. For part-time students. Part-time students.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그 다음, 절이 나오네요. 올 앞에 역시 한번더 템포. 그 다음에 콤마 앞에 억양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쭉 가주네요. 자, 그 다음에 far away, not. 이런 것들 나 부분. 부정이니까 강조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부사, 강조. 온라인인지 오프라인인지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Visit us online okay, 주소 읽는 방법 우리 앞서서 연습했었죠? 자, 그럼 가봅시다. If you live far away or not not able to, not able to attend the class we additionally have online courses. Visit us online at w w w w r l t e r m b u s i n e s s n e t 이것도 천천히 여기를 알아야지 찾아오니까 천천히 읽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끊어읽게 있어, 콤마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오 앞에 역시 한번 끊어줬죠. 그 다음에 쭉 갔다가 콤마 앞에 한번 끊어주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절이 새로 시작되죠. 주어 명사구 길어서 한번 끊어줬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까지 쭉 이어지게 되겠고요. 강조해야 되는 거 동사. 목적어 그리고 뭐 이런 대문자들 강조해 주네요. 자, whether you are preparing to start a career or would you like to advance in your current profession? 어 그냥 높여 주죠. World and Business Institute is the right choice. is the right choice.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그다음에 chorus toll free toll free는 수신자 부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toll free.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수신자 부담을 나타내는 전화번호거든요. 근데 이거 읽는 방법이 있어요. 1855. 전화번호 읽듯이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1800. 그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얘는 이제 수신자 부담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조금 표현식으로 1-800 라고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화기 그 숫자 아래 보면 작은 알파벳이 적혀있죠. 얘네들의 이 어떤 내선번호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w o t n 이라고 읽어주셔도 되겠지만 조금 더 스펠링을 정확하게, 전화번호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를 해 주셔야 돼서 1-800-W-A-L T, O, N 이렇게 하나하나 철자를 읽어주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읽는 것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first impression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파트 1 시작할 때 이런 부분 나오면 점수 내는 부분이라는 거 바로 눈치 채시고 자연스럽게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액 t e 스트 2까지 한번 풀어 봤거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첫 강의라서 많이 긴장도 하시고 그리고 뭔가 혼자 얘기하려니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러실 건데 그래도 이제 계속 습관적으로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끊을 어기 어디서 끊어 읽는다. 그리고 강세 어디서 강세를 주고 그리고 어떻게 강세를 준다 그런 부분 숙지하시고 연습을 좀 해주셔야지만 다음 강의 발음 부분에 있어서도 좀더 자연스럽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애초 테스트 2까지 복습해 주시고요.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